안녕하세요, 예주티비입니다. 자, 이번에는 마술을 또 할 거예요. <laughs> 자, 요걸 닫으면 예봄이가 없어져요. 알겠죠? 기다립니다. 강지를 쳐다봅니다. <laughs> 준비됐나요? 자, 그럼 엽니다. 삼, 이, 일. 없어져요.
응?
없어졌죠? <coughs> 진짜 없어졌죠?
응.
자, 잠깐만 빨간 점 눌러주시겠어요? 자, 이제는 여기 이불이 있죠? 자, 닫습니다. 기다립니다. 차분히 초롱이를 보면서. 자, 이제 됐죠? 하나, 둘, 셋. 뭐라? 이불! 어디 계세요? <laughs> 자, 이번엔 이불과 예봄이가 나타나겠습니다. 차분히 기다립니다. 자, 됐나요? 보보보보.
응.
어. 그럼 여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고요. 예봄아, 엔딩으로 언니가 없어지는 것 하자. 자, 닫아줘. 예봄아, 닫아달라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이자. 됐어?
어.
시작. 자, 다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닝닝.
닝닝.
사람이 나타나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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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바이바이.
잠깐!
예봄이의 표정 센스.
잠깐, 언니. 언니, 이불, 이불을 어, 버리고, 언니, 잠깐. 잠깐만 멈춰주세요. 멈춰.
예주 하지 마.
에베베.
언니, 언니, 근데 우리 지금, 언니,
끝.
응?
아직
아빠, 그럼 빨간 점 눌러.
이불 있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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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불 없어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됐어? 이불이 있어. 이도 내 마술. 줄 던지기 바이바이.
그럼 바이바이.